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비가 촉촉하게 온 하루입니다. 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말씀의 단비로 어, 젖어들고 음, 은혜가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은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입니다. 또 오늘은 음, 이 누가복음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귀한 장이기도 합니다. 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돌아온 탕자라고 하는 이야기와 또 잃은 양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여인의 어떤 비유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음, 누가복음에서 그 복음서가 얘기하고 있는, 특히 이제 누가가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어떤 마음들, 그리고 기다림에 대한 하나님의 어, 이야기들이 펼쳐지는 아주 중요하고 감동적인 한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어, 공감하고 우리도 어떻게 이 땅을 그 마음으로 살아내야 될지를 같이 묵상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음, 이 비유에 보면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잘 아는 것처럼 어, 잃어버린 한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그리고 잃어버린 드라크마 하나, 열 개 중에 잃어버린 하나, 그리고 두 아들 중에 음, 잃어버렸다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한 명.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음, 비유의 말씀은 점점 더 집중적으로 어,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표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 마리 중에 하나, 열 개 중에 하나, 그리고 두 명 중에 한 명. 어, 이런 어, 숫자적인 어떤 집중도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마음이 더 집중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너무나 유명한 비유이기도 한 이 말씀이 음, 크게는 공통적인 어, 이 중심되는 말씀은 기다림입니다.
어, 열, 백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 잃어버리고, 그리고 그 한 마리를, 음, 기다림이라는 것과 함께 이 첫 번째 두 비유들, 어, 백마, 양 그리고 드라크마는, 어, 이 기다리, 기다림이긴 하지만, 어, 스스로 찾아올 수 없는 환경에 놓인, 어, 양과 드라크마를 찾아가는, 어, 모습들을 그리면서, 어, 하나님께서, 음, 돌아올 수 없는 물리적으로나 어떤 마음적으로나 실질적으로 돌아올 수 없는 환경에 놓인, 어, 물론 비유를 통해서 양과 드라크라, 드라크마라고 표현했지만 하나님께서 찾아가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장이 양을 잃어버린 주인도 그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찾아가는 모습과, 그리고 그 양을 찾았을 때에 그리고 기뻐하는 모습, 그리고 드라크마라고 하는 열 개가 이제 모여서 하나의 이제 목걸이처럼 되어 있는 그 절, 그, 음, 어떤 선물이라고 표현해도 좋습니다. 또 학자들마다 조금은, 어, 이야기가 다르긴 하지만 요때, 어, 이 열 개의 드라크마가 표현하는 이 여자가 가지고 있었던 드라크마는 이 결혼할 때, 어, 받는 그 남편한테 받는 그 지참금이라고 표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물로 받은 그 열 개가 다 모였을 때 완성이 되는 그 드라크마 목걸이가 하나가 잃어버렸을 때 단순히 돈의 값어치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준, 그리고 결혼에, 어, 아주 중요한 선물로 받은 이 선물이 완성되지 않고, 어, 무너진다, 없어진다, 이것이 얼마나 큰 부담감으로 왔을지는, 어, 결혼을 해보신 분들, 그리고 귀한 선물을 받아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어, 이 두 개의 비유의 공통점은, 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이, 어, 그러니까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이라는, 어, 얘기는 죄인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어, 그러니까 의인이 많은 사람이 있지만 죄인 한 명이 회개해서 돌아오는 옴이 천국에서는, 어, 가장 기뻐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또 이야기하고, 어, 그리고 십오 장 칠 절과 그리고 십오 장, 음, 십 절이 똑같이 이제 얘기를 합니다. 죄인 한 사람이 돌아오는 게, 어, 의인이 돌아오는, 음, 어떤 그 기쁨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음, 우리가 의도치 않게, 어, 잃어버린 자가 될 때가 많습니다. 음, 여러 가지 환경에 놓여서, 어, 우리의 힘을, 우리가 어떤 의지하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관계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족함 때문에, 어, 의도하지 않은 상황 가운데 우리가 버려지고 또 우리가 영적으로 무너져 버리고, 어, 일어나지 못할 때가 참 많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참, 음, 이 십오 장 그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드라크마 비유에서 그 불을 켜고 찾아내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게 되는데, 어, 옛날에는 그 전기가 있던 이 당시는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의 어떤 물건이 떨어졌을 때는 그것을 찾기 위해 어, 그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콘크리트 같은 바닥도 아니고요. 어, 그, 그 아주 플랫한 그런 바닥이 아니었습니다. 어, 집집마다 좀 틀리겠지만 이렇게 가지를, 아, 그 나무를 깔고 그 집, 우리가 어렸을 때 집을, 우리도 집을 깔아서 이제, 어, 방을 구성했을 때가 있었던 것처럼 이 당시에도 어, 이렇게 나무 가지나 나무 그 집을 깔아서 집을 구성했을 때가 있습니다. 일반 서민들은. 어, 그런 당시에 중동의 문화 가운데 뭐가 하나 떨어져서, 음, 어디 구석에 들어가 버리면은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마루바닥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찾는 것이 엄청 힘든, 어, 그런 환경에 있는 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등불을 두고 하나하나 어둠 가운데 그 전기도 없는 곳 가운데 계속 그것을 찾아다니는 그 여인의 모습은, 어, 결국 우리가, 예, 이 땅을 살면서 우리도 모르게 아니면 의도치 않게 어느 구석 가운데 어둠 가운데, 음, 빛이 없는 그곳 가운데 우리가 버려져 있는, 영적으로 무너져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에, 어, 찾아오시는 누가 있다? 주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하나님, 아, 하나님, 또 우리 구세주라고, 어, 고백하는 뭐 예수님, 우리의 보혜사 성령님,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 어, 우리가 힘으로 스스로 발견되어지고 우리가 스스로 찾아올 수 없을 때에 놓였을 때 찾아오는 손길이 있다라는 것이, 어, 오늘 아주 본문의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중요한 전제가 있죠. 누구를 찾으신다? 죄인을 찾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입술로 우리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음, 역량들이 그리고 때론 신앙의 모습들이 다 가지각색으로 다르겠지만 우리의 스스로 할 수 없을 때 너무 무서울 때가 많습니다. 나는 이대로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그때의 복음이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를 찾아오는, 불빛을 들고 찾아오는, 그리고, 어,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 어, 날씨와 상관없이 어두움과 상관없이 찾아오는 손길이 있다라는 것이 복음의 아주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음, 그리고 이 본문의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돌아온 탕자의 비유인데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겠지만 오늘은 같이 묵상하고 싶은 것이 앞에 얘기한 이 두 비유는 음, 스스로 찾아올 수 없는 잃어버린 것들이었습니다. 어, 양들도 그렇고요. 양도 한번 잃어버리면 혼자 강아지나 어떤 다른 가축처럼 냄새나 어떤 감각을 통해서 초, 찾아올 수 없는 연약한 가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크마도 그렇고요. 잃어버린 것들은 스스로 찾아올 수 없는 그 두 가지의 앞에 비유를 들면서 어, 이 세 번째 비유는 음, 이 그 잃어버린 그 아들, 둘째 아들인 거죠. 어, 둘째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아주 세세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가장 또 길게 본문에서 비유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런 모습을 볼 때, 음, 비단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을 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손길도 있겠지만, 어, 스스로 선택해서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된 모습, 죄된 모습 때문에 우리의 음, 결단으로 아니면 우리의 부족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우리는 자유의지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어떤 욕심도 포함해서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어, 아, 한번 해볼까? 한번 우리의 선택? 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음, 어떤 좀 더 멋있는 삶이 사라질 것 같은데? 이런 것이 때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이지만 그 중심 가운데는 우리의 어떤 죄악된 욕심이 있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선택해서 그거에 대한 결과, 오늘 어, 본문의 그, 어, 도, 어, 탕자라고 표현하는 어, 멀리 떠난 그 아들의 모습을 보면 너무나 많이 삶에 지치고 채이고 어, 무너진 가운데 다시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도 우리가 선택한 어떤 순간들에 대해서 때로는 많은 책임을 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경제적인 거일 수도 있고요. 관계적인 걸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어떤 육적인 아픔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음, 우리가 스스로 선택한 거에 대해서 어, 힘들고 무너지고 다쳤을 때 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어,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은 어, 기다리는 아버지, 또 오늘 본문에서는 아버지의 기다림을 묘사한 것처럼 우리도 기다리는 아버지의 기다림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때로는 음, 움직이지 못하고 스스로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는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있겠지만 우리가 선택해서 우리가 어떤 부족한 가운데로 나아갔을 때 그 자체가 때로는 부끄럽고 그 자체가 어, 무섭고 그, 가, 그 자체가 드, 음, 세상 가운데 드러나면 어, 너무나 어, 부끄러운 모습 때문에 우리의 삶은 위축되고 아무것도 못하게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되는 것이 스스로 어, 한 걸음 떼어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버지도 아들이 돌아올 때 저 멀찍이 나가서 기다리는 모습을 오늘 비유에 그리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가 음, 물론 많은 곳에서 많은 곳으로 찾아다니고 또 음, 멀리까지 또 아들을 찾기 위해 돌아다니는 모습을 또 비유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예수님은 그 비유의 모습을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비유를 하게 됩니다. 즉 그 이야기는 스스로 돌아올 수 있는 음, 시간과 그리고 반성할 수 있는, 그리고 회개할 수 있는, 그리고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묵묵히 간절한 마음으로 저 멀찌감치 나가서 아들을 기다리는 모습이 우리에게 참 감동적인 모습일 것 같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 때로는 음, 어둠 가운데, 또 어두컴컴한 아무도 없는 곳 가운데 때로는 힘이 없어서 웅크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어떤 선택을 통해 결단을 통해 어, 먼 곳까지 또 나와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고, 때로는 우리가 조금 더 힘이 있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해서 돌아가는 은혜, 회개의 은혜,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기다리심을 믿고, 그리고 우리를 기다리심과 함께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안아주시고, 음, 그리고 기쁨으로 마을 사람들과 잔치를 하는 그 아버지의 모습이 우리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모습, 그리고 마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그 모습을 믿고, 그리고 기다림을 믿고, 그리고 찾아오심을 기대함으로 오늘 하루 또 우리의 한 주간의 삶도 어, 그렇게 오늘 십오 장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기다림의 은혜 가운데 어, 동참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 한번 두 가지 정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는 음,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계신다. 어, 내가 때로는 용기를 내서 과감한 선택과 함께 다시 돌아오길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어, 기다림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는 음, 내가 너무 지쳐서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 그리고 주변의 이웃들을 묵상하면서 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또 기대하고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다가오시는 하나님, 그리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어, 이 두 가지의 모습으로 오늘 하루 은혜를 나누고 또 묵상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